제가 얼마 전에 코즈니에 갔다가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택배로 시켰어요. 들고 오기 힘들 것 같아서. 이거는 저희 집에 나무 트레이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이렇게 그릇이랑 딱 뭔가 맞는? 이게 맞춤형 나무 트레이는 없어가지고 제가 요거트랑 계란 이런 거 자주 먹는데 여기다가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. 딱 이렇게 한 접시 해가지고 아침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과일 먹거나 이럴 때도 두 종류니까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요즘 유행하는 커트러리. 커트러리가 인터넷에서는 좀 비싸더라고요, 다른 브랜드 거는. 근데 코즈니는 하나에 몇천 원이라서 이뻐가지고 샀어요. 나중에는 여기 분홍색 돼 있는 것도 사려고요. 이거 제가 요즘 엄청 좋아하는 호떡이거든요. 이것도 하나 구워줄게요.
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이래요. 그래서 공기청정기 켜주려고요. 저는 밥 먹고 겨울옷을 정리해줬어요. 이렇게 두 박스가 나왔는데 외투는 이미 안방 드레스룸에 다 넣어놨고 이거는 니트랑 그 다음에 슬랙스, 두꺼운 바지 이런 것들이에요. 제가 저번에 다이소에서 이렇게 영양제 두 가지를 사왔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오늘 화분에 물도 주고 영양제도 줄 거예요.
먼저 다육이부터 줄 건데 사실 이거는 정식 화분이 아니에요. 그래서 밑에 배수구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원래도 다육이가 물을 많이 먹는 애들은 아닌데 이거는 특히 좀 조심해서 줘야 돼요. 물이 안 빠지거든요. 그래서 정말 소량만 줄 거예요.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. 이거는 딸기 마카롱이고 이거는 일반 마카롱이에요. 맛은 얘는 크림치즈 필링이고 그다음에 얘는 솔티 카라멜, 그다음에 얘는 말차고 또 얘는 바닐라예요. 귀엽죠, 곰돌이. 곰돌이. 얘는 딸기 곰돌이에요. 제가 짰는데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3개 먹어볼 거예요. 이거는 전에 산 디저트 접시인데 사용할 일이 없어서 처음 사용해보려고요. 이거 크림치즈 딸기 필링인데 이게 제일 맛있어요. 크림치즈도 너무 고소하고 딸기도 되게 상큼해서 잘 어울려요. 제가 마크라메를 여기 침대 위에다가 걸어주려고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 집 벽지가 실크 벽지인데 이거 꼬꼬핀을 사용하면은 벽지 손상 없이 걸 수가 있대서 이거를 이용해서 걸어줄 거예요. 이런 느낌? 저 지금 엄청 마음에 들어요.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죠? 마크라메 재료 사다가 또 만들어 봐야겠어요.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생각해보니까 내일 독서 모임인 거예요. 이번 주 독서 책은 이건데 제가 하나도 못 읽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좀 늦었지만 이거 읽고 그 다음에 내일 조금은 3분의 1 정도 읽고 독서 모임 가려고요. 이번 주 읽을 책은 그리고 신은 얘기나 좀 하자고 말했다 이 책이에요. 다들 재밌다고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그럼 저는 책 읽고 잘게요.